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어트 또는 당뇨인에게 좋은 어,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빵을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요. 아몬드가 한 컵, 사과 한 개, 그 다음에 당근 한 개, 계란 네 개, 그 다음에 부추 약간 이렇게 재료를 준비했어요. 어, 이거를 믹서에다가 갈아 가지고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어, 만들겠습니다. 가를 먼저 자르고 씨를 제거하겠습니다. 계란 네 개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부추도 넣겠습니다. 부추 씻어가지고 썰어서 냉동시켜 놓은 것입니다. 아몬드를 한 컵을 넣고 여기 저는 플레인 요구르트를 한 컵 넣겠습니다. 우유를 넣어줘도 되고 잘 갈아지라고 넣습니다. 이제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거를 완전하게 곱게 가는 것보다 약간 씹히는 맛이 있게 어, 좀 약간 덜 갈아줘도 됩니다. 덜 곱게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넣어서 이걸 전자레인지에 돌리겠습니다. 여기다가 어, 건포도나 크랜베리가 있으면 좀 넣어주면은 더 먹음직스럽겠죠. 랩으로 씌워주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거라서. 단 거를 먹지 말아야 되는 분들은 건포도나 이 크랜베리를 넣지 않으면 됩니다. 랩을 씌운 다음에 여기 구멍을 좀 해줘야 수증기가 전자레인지 십 분, 오 분씩 두 번 돌릴 거예요. 근데 안 뚫어주면 막 부풀어 오르니까. 됐고. 전자레인지로 지금 오 분, 어, 랩핑 해가지고, 어, 쪄낸 거예요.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오 분을 더 찌겠습니다. 이 상태로 오 분 동안 더 찌겠습니다. 뜨거워.
지금 오 분씩 두 번, 어, 오 분을 랩을 씌워가지고 구멍 뚫어서 하고 랩을 벗겨서 다시 오 분 돌린 것입니다. 나머지 두 그릇도 또 돌리겠습니다. 계란찜 같은데 좀 씹히는 계란찜, 빵이 먹고 싶을 때 아몬드를 완전하게 갈지 않아서 씹히는 맛이 있어요. 이거를 완전하게 갈았더니 더 안 좋더라고요. 씹는 맛이 좀 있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살짝만 갈아서 좀 씹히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제는 크렌베리 들어가는 게 좋은데 당뇨 증세가 심하셔서 단 것을 피해야 되는 분은 건포도나 크렌베리를 넣지 마시고, 빵은 먹고 싶은데 밀가루가 들어간 음식을 제한해야 되는 경우에 아몬드 한 컵, 사과 한 개, 당근 한 개, 계란 네 개, 우유 반 컵에서 한 컵, 어, 원하는 농도로, 어, 되직하게 하는 것을 원하시면은 그걸 안 넣으셔도 되고, 요구르트나 우유를, 어, 좀 약간 뭐 되직하지 않아도 되겠다 싶으신 분은 한 컵까지는 넣어도 괜찮겠어요. 우유나 플레인 요거트, 계란찜 정도 수준이 되니까요. 그렇게 하셔서, 어, 가-, 믹서에다 그냥 넣고 갈아가지고 전자레인지에, 어, 저는 지금 오 분씩 해가지고 두 번 했어요. 한 번은 랩 씌워가지고 오 분, 랩 벗겨서 오 분. 전자레인지에 랩 씌워서 돌릴 때는 랩에 구멍을 뚫어 주셔야 안 그러면 부풀어 오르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. Bye bye.